성공 사례가 주는 핵심 교훈. 의 사례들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철저한 분석, 단순한 감이 아니라 데이터와 경제 구조의 모순을 증명해냈습니다. 인내심, 하락이 시작되기 전까지 발생하는 막대한 손실 구간을 버틸 수 있는 자금력과 정신력이 있었습니다. 역발상, 대중의 광기에 휩쓸리지 않고 스스로의 판단을 믿었습니다. 현실적인 조언, 의 사례들은 역사상 0.1%에 불과한 천재들의 기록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코스피 5천으로 가는 강세장에서 하락에 베팅하는 것은 전설적인 성공보다는 전 재산의 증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는 이제 뉴스에도 나온 사실인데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세 번째 얘기입니다. 2026년 1월 7일 보도는 코스피 지수가 5천선에 육박하여 사상 최고치 경신을 눈앞에 둔 상황과 그 이면에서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 5천 시대의 가시화. 최근 한국 증시가 유례없는 급등세를 보이며 코스피 5천 포인트의 달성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늘 4600까지도 도달했죠. 4600. 기업 지배구조 개선, value-up 정책과 주주 환원 확대, 대외 경제 여건 개선 등이 맞물리며 지수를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피눈물 흘리는 사람들, 곱버스 및 하락 베팅 투자자, 인버스 투자자, 지수가 오를수록 손해를 보는 인버스 상품, 특히 지수 하락폭의 2배 수익을 노리는 곱버스, 2 곱하기 인버스에 투자한 개인 투자자들이 막대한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지수가 박스권에 머물거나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하락의 거액을 베팅했던 투자자들은 지수가 4천을 넘어 5천을 향해 폭등하자 강제 청산 위기에 몰리거나 원금의 상당 부분을 잃게 된 상황입니다. 공매도 세력의 손실, 지수 상승을 억제하며 하락을 기대했던 일부 공매도 세력 역시 short squeeze라고 하는데 주가 상승 시 손실을 줄이기 위해 주식을 다시 사는 현상을 말하는데 숏 스퀴즈에 내몰리며 큰 타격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시장의 명암과 주의사항, 증시 전체적으로는 환호한 분위기지만 한쪽에서는 지수 상승의 속도가 너무 빨라 하락에 베팅했던 개미 투자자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다는 점을 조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시장의 과열 국면에 진입했을 때를 경고하며 무리한 방향성 베팅이나 빚투, 빚내서 투자하는 걸 말하는데 빚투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코스피 5000이라는 역사적 고점을 앞두고 시장은 축제 분위기지만 하락을 예상하고 인버스 상품 등에 투자했던 이들은 기록적인 지수 상승으로 막대한 자산을 잃으며 고통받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아마 7억 정도를 손해본 사람도 있다 그러네요.